잠만 주무시는 예수님 아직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아직도인지 아십니까? 저는 예수님을 흔들어 깨울 수가 없습니다. 제 양심상. 성서에 보니까 막 바람이 불어서 예수님 막 깨우려고, 그래서 예수님이 일어나자마자 막 야단칩니다. 그냥 믿음이 그렇게 없냐고. 그 소리 듣고 싶지 않아서 예수님 계속 자게 내버려 둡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좀 준비가 돼서 예수님이 깨어나시면 정말 따뜻한 차 한 잔 대접해 드릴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그때 내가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겠습니다. 사랑 그득히 담근 얼굴로 그분 눈을 마주칠 수 있는 자신이 있을 때까지는 예수님은 계속 차라리 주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책 제목이 잠만 주무시는 예수님 아직도입니다. 30년입니다. 먼 길 여기 와 계십니다마는 처음 제가 일했던 데가 안중 구진계라고 하는 곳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강화 맨 끝, 흥원, 내리, 선수, 장화, 또 그 이후에 있었던 저를 그렇게 못마땅했던 영등포교회 교우님 여기 계시죠? 네. 또 바다 건너 캐나다 토론토에, 또 미국 뉴저지에서, 또 아슬아슬하게 지낸 대성당에서 듬성듬성 책임은 없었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 믿는 삶을 많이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으로 버팔로에도 2시간 반이나 자동차를 드라이브해서 한 달에 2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저기 보이네요. 버팔로 친구들. 그 친구들도 있고요. 또 분당에서 강남서, 평택서, 구리서, 하남서, 여기는 짜배기로 가서 그냥 기회만 닿으면 가서 그분들하고 같이 놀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장애복지관에서 있었는데 장애복지관에서 아무것도 몰랐을 시절에 저를 인턴 관장으로 받아주셔서 정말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세상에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남들이 버릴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꼭 챙겨야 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었던 시절이 구리 장애인 시절이었습니다. 나하고 함께 이렇게 저렇게 시간을 나누며 살아온 우리 덕수초등학교 친구들, 또 경동중학교 친구, 고등학교 동창들, 또 대학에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도 한두 명씩 지금 자리를 하고 있어서 더없이 감사를 드립니다.
끝까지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어준 김성수 주교님. 이상하죠? 말이 틀린 것 같으죠? 근데 저는 한 번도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얘기해 본 적이 없습니다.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그랬지. 그냥 김성수 주교님, 그리고 아까 김재호 신부님, 여러분 마음 깊이 사랑합니다. 제가 거론 안 한 분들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제가 거론한 분들은 제가 거론 안 하면 제가 꼭 한마디 들을 수 있는 사람한테만 일부러 거론을 한 거니까 거론 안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좀 길었죠, 오늘은. 어쨌든 30년 같이 살았으니까 제가 앞으로 7년 정도 더 일하게 되거든요. 7년 동안 <clears throat> 백만송이 장미를 피워내겠습니다. 백만송이 장미를 어떻게든 피워내서 설사 내가 예수님 얼굴, 하느님 얼굴을 볼 수 없다 하더라도 저는 그분하고 악수를 할 수 없는 처지가 되더라도 저는 기쁘게 오늘 백만송이 장미를 하나씩 피어갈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도움이 없으면 여러분들 팔아야 제가 장미를 살 거 아닙니까? 네. 여러분들 도움 없으면 절대로 못하는 일이니까 제가 사랑으로 피는 꽃 장미를 마음껏 피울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와 함께 하느님 나라를 일구는데 온 정성을 다 바쳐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Okay, I will go back fast. Yeah, you will follow.
네, thank you.
수고하신다.
아유, 오셨어요. 네.
어디가 이쪽으로.